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저희 오늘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아주 잘 만들어진 대한민국 대표 SUV죠. 싼타페 더 프라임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아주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익스클루시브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8인치 내비게이션, 또 파노라마 선루프, 굉장히 추가 옵션도 구성지게 잘 해놓은 그런 차량 갖고 나왔고요. 이 차량은 2016년형, 2015년 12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10만 6천 킬로, 연식 대비 굉장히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조수석 앞 휀다만 단순 교환된 무사고 차량에다가 미세누유 하나도 없이 관리가 아주 잘 돼 있는 그런 차량 갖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보시다시피 아주 약간의 또 세미 튜닝으로 디자인을 업그레이드 시켜 놓으셨어요. 중고차로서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는 남녀노소 호불호가 전혀 없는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정도로 흰색이라 잘 안 보이죠. 광이 현장에서 보시면 굉장히 반짝반짝하게 살아있어요. 이 헤드램프도 보시면 익스클루시브부터 적용이 되는 벌브형 HID 램프로 하얀 빛과 함께 아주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좋은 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이 데이라이트가 위에도 켜져 있지만 시동을 거시게 되면 이 turn signal로 여기에도 LED가 굉장히 예쁘게 연출이 돼요. 좋습니다. 밑에 범퍼 하단 부위도 보시면 약간의 세미 튜닝이 돼 있죠. 에어댐을 달아놓으셔서 굉장히 스포티하고 세련된 그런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고요. 라디에이터 그릴도 보시다시피 아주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새 걸로 이번에 바꿔놓은 듯한 그런 모습이에요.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디테일들이 굉장히 예쁘죠. 점검 한번 해볼게요. 쭉. 자, 앞 타이어는 한 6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휠이 익스클루시브부터는 19인치 휠로 굉장히 대형 휠로 돼 있어요. 보시다시피 사용감 하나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도 잘 돼 있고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를 굉장히 좋은 완성도를 보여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외관에서 나오는 공지사항 없고요. 여기 사이드 미러도 보시면 이렇게 카본으로 또 세팅을 해 놓으셨죠. 현장에서 보시면 이 전반적인 밸런스가 되게 예쁘게 연출이 잘 되어져 있어요.
도어에서 나오는 따로 공지사항 없고요. 문콕 자국이나 뭐 돌진 자국 하나도 없이 관리가 아주 잘 돼 있습니다. 밑에 몰딩 부분도 굉장히 좀 은은하게 세련된 그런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고, 차 예쁩니다, 고객님들. 자, 도어 안쪽에 보시면 썬팅 상태 아주 우수하고요. 3M 아주 고급 필름으로 해놓으셨네요. 보시다시피 사용감 전혀 없죠. 너무 좋습니다. 이 차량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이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꽉 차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이쪽에서 보시면 되고요. 경사로 밀림 방지, TCS, 핸들 열선, stop and go까지 아주 잘 갖춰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시트 상태도 보시면 연식하고 키로수에 걸맞지 않게 거의 신품 느낌 그대로예요. 너무 좋습니다. 밑에도 보시면 아주 큼지막하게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 다 되어져 있고요. 차량 요추 받침 기능까지 뭐 부족한 거 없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뒷문에서도 뭐 돌진 자국이나 문콕 자국 하나도 없고요. 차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요. 뒤쪽에 썬팅 부분도 완전 A급이고, 이렇게 간간히 포인트들을 이렇게 좀 장만을 해 놓으셔가지고 디자인이 되게 좋습니다. 뒷타이어는 한 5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휠은 완전 A급 상태. 확실히 휠의 사이즈가 크니까 이 전체적으로 디자인의 완성도가 되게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플라스틱 마감재가 요런 데 뭐 작은 충격에도 하얗게 좀 변색이 되면서 한번 변색이 되면 잘 안 지워지거든요. 거의 새 거예요, 고객님들. 좋습니다. 자, 뒷유리 썬팅 부분도 따로 공지해 드릴 거 없고요. 자, 리어 램프 모습입니다. 뭐 작은 크랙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죠. 면발광도 굉장히 은은하고 세련되게 연출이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범퍼 쪽 밑에 어우, 뭐 공지해드릴 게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고객님들 지금 좀 이따가 제가 이 뒷모습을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릴 건데, 튜닝을, 세미 튜닝을 너무 예쁘게 잘 하셨어요. 너무 과하지도 않고, 이 밑에 부분이 지금 에어댐으로 이렇게 지금 따로 설치를 해 놓으신 거고, 이 머플러도 듀얼 머플러로 세팅을 다 해 놓으신 거예요. 이 전반적인 밸런스가 너무 좋지 않나요? 굉장히 예쁩니다. 굉장히 단단해 보이고 스케일이 되게 커 보이는 그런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어요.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는 얼마나 깔끔하게 사용 잘하셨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어우, 좋습니다. 이 중형 SUV답게 굉장히 크고 넓은 트렁크 공간은 당연한 거고, 사용감이 하나도 없어요, 고객님들.
트렁크 사용을 한 번도 안 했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이 보조 매트를 또 다 해놓으셔가지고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 SUV이기 때문에 또 2열을 레버에는 지금 비닐도 양쪽 다 안 뜯었습니다. 레버 이렇게 당겨주시면 6대4 비율로 폴딩이 되거든요. 굉장히 광활하죠. 큰 짐을 실을 때나 차박을 하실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고, 위에 보면은 이게 추가 옵션으로 파노라마 선루프도 돼 있잖아요. 차박을 하실 때 이제 밤하늘의 하늘을 보면서 캠핑을 즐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조건이 너무 좋죠. 자, 쭉 볼게요. 아직 외관에서 나오는 흠집 하나도 없었어요, 고객님들. 자, 뒷타이어 한 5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 완전 A급. 자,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뒷유리 썬팅 따로 공지해 드릴 거 없고요. 어우, 차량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고객님이 보시는 시선이 한 15cm, 20cm 정도 떨어진 그 정도 거리예요. 자세히 보고 계시는 거거든요. 하나도 없어요. 문콕 자국도 없어요, 고객님들. 너무 좋습니다. 자, 앞 타이어 한 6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 컨디션 완전 A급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지금 외관을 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제가 뭐 싼타페 지금 왓차에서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거 판매되면 그 다음 좋은 거, 가장 좋은 거 위주로만 갖고 오긴 하지만 연식하고 키로수 대비해서 차 너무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뭐 하나 흠잡을 거 하나도 없이 정말 깨끗해요. 실내도 이제 기대가 좀 되는데 실내 컨디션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 더 프라임 익스클루시브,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우, 힘이 좋습니다. 디젤차인데도 불구하고 떨림이 지금 하나도 안 올라와요. 엔진 상태는 굉장히 좋다는 거 제가 뭐 영상으로밖에 말씀 못 드리지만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센터에는 4.2인치 컬러 TFT LCD 클러스터를 포함한 슈퍼비전 계기판이 이렇게 입체감 있게 2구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굉장히 직관성이 좋고 너무 이쁩니다. 핸들도 보시면 이렇게 대시보드 커버하고 핸들 커버하고 세트로 브라운색으로 되게 예쁘고 고급스럽게 잘 해놓으셨어요. 이 전 차주님이 차를 좀 예쁘게 타시려고 노력했던 부분들이 굉장히 곳곳에 보여요. 아까 그 외판에서도 보셨다시피 이 앞쪽에 뒤쪽에 이 에어댐이 굉장히 고가거든요. 몇백만 원씩 하는 건데 그런 걸 들여서 이렇게 좀 세팅을 해놓으실 정도로 차를 되게 좋아하셨던 분이었던 것 같아요. 이쪽에는 오디오와 블루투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이 따로따로 되어져 있고요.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트립 컴퓨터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이 따로따로 되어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하게 잘 되어져 있죠. 당연히 오토 와이퍼, 오토 라이트 기본적으로 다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 무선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기 따로 이렇게 장만을 해 놓으셨고, 밑에도 보시면 여기 이제 추가 옵션이죠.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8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이 들어가져 있고, 정품 내비게이션은 물론이고 전체 메뉴 들어가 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메뉴들이 있어요. 폰 프로젝션, 요거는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아마 이 전 차주님도 몰라서 요거를 또 이렇게 장만해 놓으실 수도 있어요. 휴대폰에 있는 티맵이나 카카오내비가 굉장히 사용하시기 편리하잖아요. 그걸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거든요. 보시면 제 개인 휴대폰이고요. 이거 USB 연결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설치가 끝납니다. 폰 프로젝션 눌러주시면 지금 제 휴대폰에 있는 티맵이 지금 송출이 된 거예요. 이렇게 최근 목적지 눌러보면 제 티맵에 있는 목적지가 다 나오죠. 이게 굉장히 편리한 기능들이 있는데 잘 몰라서 못 쓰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아쉽습니다. 이 폰 프로젝션 말고도 이렇게 다양한 이렇게 기능들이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 충분히 활용을 하시면 운전하실 때 굉장히 편리한 기능들이 많아요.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후방 카메라 잘 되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우, 깨끗합니다. HD급으로 굉장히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사이드 미러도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와 연동이 돼서 이렇게 사이드 미러가 움직여지거든요. 우리 고객님들 뭐 SUV 같은 경우는 차체가 높기 때문에 이 뒷바퀴 쪽에 무슨 물건이 있으면 이 사각지대예요. 못 보고선 좀 부딪히는 그런 경우가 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연동이 돼서 사각지대도 볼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다 되어져 있습니다. 센터 fascia도 보시면 사용감이 고객님 연식하고 키로수 대비해서 완전 새 거예요.
너무 깨끗하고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시면서 타신 그 모습이 보이고, 굉장히 조작하시 편리하게 버튼들도 굉장히 크고 정리정돈이 잘 돼 있습니다. 이렇게 다이얼 방식 컨트롤로 방향 세기는 조절하시면 되고요. 밑에도 보시면 굉장히 SUV답게 굉장히 큰 수납 공간과 함께 USB 단자, 홈 프로젝션 아까 여기다 연결한 거예요. AUX, 시가재까지 다 되어져 있으니까 뭐 휴대폰을 충전하거나 뭐 필요에 따라서 쓸 수 있는 그런 요건들도 다 되어져 있고요. 자, 기어박스도 보시면 사용감 하나도 없죠. 전 차주님이 엄청 깔끔하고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어요. 익스클루시브 등급답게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통풍 시트 다 되어져 있고요. 이쪽에는 뭐 전자 파킹 시스템하고 오토 홀드 요건 빠져 있어요. 뒤에도 보시면 대형 텀블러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큰 사이즈의 컵 홀더 내장 잘 되어져 있고요. 좋죠. 너무 깨끗합니다. 이제 armrest 열어보시면 여기도 수납 공간, 요 안쪽에도 수납 공간, 여기도 수납 공간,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사용감 같이 봐주시고요. 자, 조수석 시트도 보시면 운전석 보셔서 아시겠지만 조수석은 거의 새 겁니다. 뭐 작은 주름도 하나도 없어요. 너무 좋습니다. 자, 도어 트림부터 대시보드 위까지 쭉 볼게요. 이 브라운색으로 굉장히 이게 좀 시선이 눈이 좀 즐거운 그런 느낌이 좀 나요. 혹시 좀 험하게 쓰셔가지고 깔았나 제가 체크를 해봤는데 완전 새 거예요. 이 새 거인 상태를 계속 유지하려고 이렇게 보조 매트를 좀 깔아 놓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전방에 썬팅, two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다 전 차주님이 장만해 놓으셨으니까 우리 고객님은 다 누리시기만 하면 됩니다. 너무 좋죠. 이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가 또 추가 옵션 돼 있으니까 잘 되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보시다시피 뭐 버벅임이나 잡음 없이 사용 잘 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 파노라마 선루프 같은 경우는 모터의 힘이 약하거나 레일에 이물질이 끼면 굉장히 불량이 좀 많이 나는 그런 부분인데 요거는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 더 프라임 익스클루시브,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도어 트림부터 시트 컨디션 체크 좀 해주세요. 고객님 영상으로 지금 보시는 거리가 한 20cm, 30cm 굉장히 근접 촬영이에요. 먼지 하나만 있어도 다 보일 정도, 그 정도 거리거든요. 보시다시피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뭐 작은 주름 하나도 없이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이 도어 트림만 봐도 제가 좀 말씀드릴 게 많아요. 익스클루시브 모델이면 굉장히 좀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위쪽에 선 커튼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밑에 쪽에 보시면 지금 이제 하루가 다르게 좀 추워지고 있잖아요. 온 가족들 전부 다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잘 되어져 있고, 그 밑으로는 굉장히 큰 수납 공간과 함께 컵홀더도 굉장히 보온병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 엄청나게 큰 사이즈입니다. 잘 되어져 있고, 컵홀더가 그쪽에도 있지만 여기 armrest에도 돌출 형태로 이렇게 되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도 사이즈가 엄청 커요. 전혀 부족한 거 하나도 없이 너무 여유로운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 우리 고객님 착좌감은 이 현대자동차가 쓰는 이 시트 같은 경우는 좀 다른 거보다, 다른 차량들보다 더 좀 소프트해요. 굉장히 좀 푹신푹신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 등받이 각도도 굉장히 편합니다. 당연히 뭐 이게 기본으로도 이렇게 편안하게 할 수 있지만, 이 차량 또 reclining 기능이 되잖아요. 이렇게 뒤에를 제껴서 뭐 장거리 여행 같은 거 다니실 때는 거의 뭐 엄청 편합니다. 바로 잠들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이런 기능들이 많으니까 충분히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어 벤트는 여기 B pillar에 양쪽에 이렇게 B pillar에 다 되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직접적으로 겨울에는 따뜻한 바람, 여름에는 시원한 바람 맞을 수 있는 그런 조건들도 다 잘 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 지금 에어컨 때문에 지금 알았는데 시동이 걸려 있는 거거든요. 엔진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이 떨림이나 뭐 이런 것들이 하나도 안 올라와요. 가만히 집중해서 들어야지 이 디젤의 특유의 약간 소음만 살짝 들릴 뿐, 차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당연히 중형 SUV답게 헤드룸, legroom 공간은 너무너무 충분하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시가잭 다 되어져 있으니까 2열에서도 이렇게 휴대폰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다 되어져 있고, 이 차량 또 슬라이딩 기능 이렇게 다 되어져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 뭐 뒤에 큰 짐을 실으시거나 뭐 상황에 따라서 이게 다 필요한 모든 조건들이 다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기 때문에 walk-in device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철저히 동승자를 배려한 옵션이죠. 매너 시트라고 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옵션입니다. 차량 상태면 상태, 뭐 옵션이면 옵션, 뭐 하나 빠지는 거 없는 싼타페 더 프라임 모습 보고 계십니다. 너무 좋습니다. 밖에 나가서 이 차량 우리 고객님들 구매할 수 있는 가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 더 프라임 익스클루시브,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관리 상태 기가 막히죠.
옵션도 되게 많고 또 화이트 바디에 또 파노라마 선루프, 또 이게 진리 아니겠습니까? 차 리뷰하는 내내 저도 기분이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요즘에 저희 왓차 영상만 보시고 비대면으로 주문하시는 경우가 거의 매일이에요. 어저께, 그저께, 그저께 계속 이제 비대면으로 이제 판매가 되고 있는데, 이 차량 역시 저 정호근 매니저가 제 얼굴과 제 이름을 걸고 이것도 비대면으로 받아보셔도 100% 아니 200%까지 충분히 만족할 수 있다는 그 자신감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3,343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예쁘고 이렇게 관리가 잘 되고 이렇게 좋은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1,660만 원, 1,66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실 수 있게 됐습니다. 1,000만 원 중반선에서 SUV 하나 구입하시려고 고려 중이신 분 계시면 이 차는 정말 자신 있게 안 놓치셨으면 좋겠어요. 이 차는 빨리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예쁜 차 잘 타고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왓차 이렇게 좋은 차들 많이 가지고 와서 우리 고객님들 다른 데 가셔가지고 허위 매물에 피해보는 일 없도록 계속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돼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기 전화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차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왓차의 정호근 매니저였습니다. 고맙습니다.